강원국의 지금 이 사람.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그제와 어제에 이어 김민식 PD와 얘기 나누겠습니다. 지난 이틀간 말씀 나눠보니 김민식 PD는 겉으로는 즐겁고 재기발랄하지만 실제는 외로움에 몸부림쳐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나름의 이유로 외로워합니다. 외로울수록 누군가에게 더 의존하고 집착하고 그러다 더 상처받게 됩니다. 김민식 PD는 스스로를 지독하게 철저하게 외로움에 내몰고 그럼으로써 외로움의 악순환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과정을 외로움 수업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외로움도 수업이 필요한가 보죠? 김민식 PD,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김민식 PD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제 마지막에 말씀하신 그 아버님 얘기, 지금은 아버님과 어떻게 지내시나요?
예. 저희 아버님이요.
네.
제가 사실 이 외로움 수업을 또 쓰게 된 계기 중 하나인데 저희 아버님의 노후가 너무 외로우시더라고요.
네. 다 그렇죠.
평생 교사로 일하셨고 정년퇴직하시고 저희 아버지는 뭐가 있냐면 그 친척들 모이는 자리에 가서 당신이 얘기할 때 누가 끼어드는 거 못 참으시고요.
네. 네. 네.
당신이 얘기할 때 안 들으면 화를 내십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평생 교사로 일하면서 항상 어린 학생들 상대로 얘들아 주목!
네.
그러면 애들이 다 주목했어요.
초등학교 오셨나요?
아니요. 고등학교 선생님이었는데 항상 그래도 아이들만 상대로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른들과의 어떤 그런 그 아버지가 60 넘어 정년퇴직하고 나서 언젠가 봤더니 친구가 한 분, 두 분 이렇게 줄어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기 얼마 전까지 만나신 그 선생님 왜 요즘 안 만나세요?
어,
그러니까 지난번에 싸웠어. 아, 그럼 아버지 그래도 저기 뭐야 이렇게 살다 보면 좀 싸우고 그럴 수도 있는데 화해하시죠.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래요? 야, 내가 살면 얼마나 산다고 그 귀찮게 가가지고 다시 뭐 화해하고 그러겠니? 됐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사회적 관계가 끊어져 나가고 나중에 되게 외로워지시고요.
음, 어, 음,
그 무엇보다도 이렇게 명절만 되면 그 큰아버지 댁에 가가지고 이렇게 그 다 차례상에 이렇게 다 조카들하고 다 모이면은 이렇게 뭐 하다가 조카가 누가 아 그때 작은 아버지가 그런 건 좀 아니더래요.
음,
이러면은 갑자기 아버지가 뭐야 이 자식아 그러면서 상을 확 엎으세요. 그러고 나서 많이 외로워지셨는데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옆에서 보다가 아, 이 아버지가 자꾸 이렇게 그 친척들 모이는 자리에 오시는 건 조금 피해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추석 때마다 제가 아버지 모시고 여행을 다녀요.
음,
그러니까 첫 해에는 제가 보라카이 갔다가 그 다음에는 아버지 뉴욕 가고 싶다 그래서 뉴욕 모시고 가고 또 오키나와도 가고 매년 매년 그렇게.
어, 어, 효자시네.
근데 제가 그런 아버지를 보면서 어쩌면 이게 나의 노후가 아닐까. 나 또한 아버지가 외로운 건요.
어허, 어, 예,
아버지가 나름 잘 나갔기 때문이거든요.
어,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나이 들어서 다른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일 이유가 없습니다.
음,
근데 저는 드라마 PD로 일하면서 항상 내가 대장이었단 말이에요.
어,
나도 또한 권위에 찌들어 있으니까 나이 60 넘어서 외로운 노인이 되겠구나. 제가 신문 칼럼 사태 이후로 정말 외로운 지경에 처하고 난 다음에 이게 앞으로는 다들 외로워질 텐데 어떻게 하면 이 외로움의 문제를 좀 극복할 수 있을까?
예, 예,
사람이요, 외로워지면 이 세 가지 오류에 빠집니다.
어,
첫 번째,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어,
하는 그 어떤 개인화의 오류.
어,
두 번째는 그 일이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일반화의 오류.
어,
세 번째는 이 사건의 여파가 영원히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는 영속성의 오류.
어,
그러니까 이게 일단 외롭잖아요. SNS를 멀리 하셔야 됩니다.
어.
외로울 때 SNS 자꾸 하잖아요. 그러면 아니에요.
오히려 그 외로움을 달랠 수 있지 않나요?
왜냐하면 그 왜 나만 이렇게 외로운 거야가 돼요.
아,
사회적 관계망을 보면 나 빼고 다 잘 살고 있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은 어쩌다 친구랑 맛집에 갔을 때, 어쩌다 아이들 데리고 멋진 여행지에 갔을 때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데 내가 사회적 관계 보면 다 나 빼고 다들 맛집 가고 여행 다니고 막 이러고 사네.
그때 올리죠. 음, 음,
그러니까 나만 외로운 거야? 라는 오류에 빠지고요.
어허, 예,
또 하나는 이게 제가 글을 쓰다가 잘못을 저질렀잖아요.
예,
그러면 글을 안 쓰면 되는데 드라마 연출도 못하게 될 것 같고 이제 진로 특강도 다니면 안 될 것 같고.
예. 아, 그 일반화의 오류.
그렇죠.
응,
그러니까 이 하나의 사건이 내 인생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는 어떤 착각이 들고요.
음, 아하.
세 번째는 뭐냐면 이게 제일 괴로운 건데 이 지금 겪는 이 괴로움이 끝이 없어서 평생 이어질 것 같은 이런 또 영속성의 오류에 우리가 빠집니다.
음. 그런 두려움이 있죠. 음.
이게 첫 번째, 나만 외로운 게 아니라는 걸 일단 깨달아야 됩니다.
어. 음.
사람은 누구나 다 외로워요. 그리고 둘째, 한 가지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서 다른 일 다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오히려 그 잘못을 저지른 걸 속죄할 수 있는 길은 다른 일을 해서라도 그걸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음.
세 번째는 지금의 고통이 절대 영원하지 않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음.
근데 다행히 저는 세 번째는 알아요.
음.
고등학교 때 따돌림 당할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
음.
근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그 친구들 만날 일도 없어요.
음.
회사 다닐 때 경영진이 저를 핍박할 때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사표 쓰고 나니까 그런 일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100세 시대에는 우리가 시간의 스펙트럼을 조금 더 넓게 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오래 사니까 언젠가는 우리가 외로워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왜 그러냐면 뭐 상처를 할 수도 있고 이제 배우자가 없을 수도 있고 또 자녀 입장에서는 이제 부모님을 잃을 수도 있고 이제 언젠가는 다들 이제 외로워지는데 특히 어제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우리가 이 비대면 소통이 잦아지면서 더 각자가 이제 고립되고 이렇게 외로움은 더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우리 김 PD께서 겪은 그 외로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하니까 외로움을 이겨낼 수 있던데,
네. 네.
그 찾은 방법이 뭐가 있나요?
사실 저는 그 강원국 쌤 새 책 결국은 말입니다에서 이 대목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노인 세대가 되면 크게 네 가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된다. 질병, 빈곤, 외로움, 역할 상실. 근데 질병과 빈곤은 의학 발전과 복지 확대를 통해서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하고 역할 상실도 노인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 자, 문제는 외로움이다.
음,
핵가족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젊은 세대와의 대화가 단절되면서 노인층의 소외와 고독은 갈수록 깊어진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전 기본적으로 외로운 사람이 외로운 지경에 처하고 나면 그 다음 해야 될 것 중 하나는 뭐냐면 귀를 열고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
내 얘기 그냥 혼자 아무 말 안 듣고 가만히 있잖아요.
음,
그러면 머릿속에서 점점 점점 반성, 자책, 자학 막 이런 그 악순환이 일어나거든요.
음,
개인적으로 저는 이 퇴사하고 외부 소통 완전히 다 끊었다가 블로그를 이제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1년 동안 제가 블로그 문을 닫았다가 제가 이제 블로그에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사과문을 올렸더니 비난의 댓글이 막 수백 개가 막 하루에도 수백 개씩 막 달리고 그랬는데, 매일 아침 이제 10년간 글을 올리던 공간인데 제가 문 닫고요.
음. 어제 얘기하셨죠. 네.
한 몇 달이 지나니까 꾸준히 저를 찾아오시던 블로그 독자님들이 와서 문가에 편지를 두고 가시더라고요.
아.
댓글을 하나씩 이렇게 남기고 가시는데, 아, 피디님, 저는 그래도 피디님이 올려주시는 독서일기 보면서 읽을 책 추천받고 그랬는데 피디님이 글을 안 쓰시니까 제 요즘 독서량이 줄었어요.
네.
1년이 다 되도록 피디님 블로그에 아무 글이 안 올라오니까 어쩌면 영영 우리 곁을 떠났나 걱정도 되고 그럽니다.
음. 음. 똑똑 문을 두드리는 거네.
네.
음.
저는 이게 되게 감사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분들이 있어서 조금씩 이제 용기를 내어서 나올 수 있었고요.
음.
무엇보다도 제가 외로울 때 가만 생각해보니까 나만 외로운 건 아니잖아요.
네. 음.
그러면 오히려 내가 용기를 내서 누군가에게 연락하고 만나서 밥 먹고 같이 길을 걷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어.
우리가
음.
외로움이 깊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고통을 두려워하기 때문이거든요.
어.
혹시 연락했다가 까이면 어떡할까?
퇴짜 맞을까?
<laughs> 예.
어. 거절당하면 어떡할까?
어떡할까? 그리고 이렇게 문자 보냈는데 익십, <laughs> 그치?
씹히면 어떡할까?
읽고 아무 답 없이 씹히면 어떡할까?
응.
근데 저는 우리가 고통을 피하려는 과정에서 고통이 더 깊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아, 직면하고 맞닥뜨려야 돼요.
차라리 그렇죠. 그리고 그거 상처받을 이유 없어요.
응.
왜냐하면 그 사람에겐 그 사람의 사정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뭔가 이를테면 지금 뭐 다른 일 하느라고 문자 확인 못했을 수도 있고 바빠서 지금 한동안 한 달 정도 바빠가지고 사람 만날 여유가 없는데 이거 다 설명하려면은 조금 구차해 보이고 미안해서 아무 말 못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 약간 친구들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저는 세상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어른이 될수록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이제 귀를 열고 남의 얘기를 들어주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라.
네. 예. 그렇죠. 네. 네. 먼저. 예.
음.
제가 퇴직하고 한 일 중 하나가 새로운 어떤 취미 활동 하려고 탁구를 배웠는데요.
네. 네.
탁구장에 제가 이렇게 처음 갔더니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일반 회원 안 받는다고 막 나가라고 막 그래서 그때 되게 막 서럽고, 그리고 탁구는 초보가 가면 좀 이렇게 진입장벽이 좀 높아요.
응. 아.
초보랑 치면은 막 공이 계속 저쪽으로 <laughs> 이쪽 가니까 고수가 계속 공중으로 다녀야 되잖아요.
아니, 누구랑 같이 가는 게 아니고 혼자 가서 치는 거예요?
저는 이것 또한 이제 우리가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사람들이 항상 어떤 취미 활동을 할 때 꼭 누군가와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저는 탁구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은 혼자서 치러 가야죠. 마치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은 혼자서도 보러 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는 같이 보러 갈 사람 없으면 난 영화 안 봐 라고 하면 실은 영화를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하, 그런 거에도 익숙해져야 되겠네. 혼자 하는 거에.
그렇죠.
음, 음.
혼자 하고 어떤 공간에 가서 아무도 반겨주지 않아도 좀 뻘쭘할 때 해도 그걸 견뎌야죠.
뻘쭘할 때. 어,
저는 그때 제가 아무도 저하고 안 쳐주고 그래서 힘들 때마다 어떻게 생각했냐면 난 여기서 살아남아야겠다.
음,
살아남아서 언젠가 내가 조금 더 잘 치는 사람이 되면 나 같은 신입 회원이 올 때마다 반겨주는 사람이 되자. 그래서 요즘 제가 하는 게 뭐냐면 항상 탁구장 갈 때마다 제가 하는 그 다짐은 뭐냐면 하루에 내가 이제 1시간 반을 만약 탁구를 친다면 꼭 15분은 초보 회원, 처음 오신 분하고 꼭 탁구를 제가 랠리 연습을 하고 오려고 합니다.
아,
아, 이것도 저는 좀 우리가 바뀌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50대 남자들은 뭐가 있냐면 낮에 자기가 탁구장이 됐든 노는 곳에 자기가 모습을 드러내는 걸.
제가 그랬는데, 백수 되는 걸 탄로 날까 봐.
그렇죠.
응,
그래서 어떻게든 좀 뭔가 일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공간에서 돈을 내고라도 거기서 막 카페가 됐건 어디선가 막 약간 좀 넥타이 메고 이렇게 어디 나가고.
응, 응, 응.
근데 저 그거 좀 우리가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는
이제는, 응,
옛날 같으면 그 기간이 짧았어요. 근데 이제는 <laughs> 잘못하면 한 3, 40년을 그렇게 살 수도 있는데 미리서부터 적응을 해야죠.
응, 어, 응,
그리고 되게 다행인 거는 제가 50대 초반에 이렇게 막 탁구장이라든지 줌바댄스 하러 가면요.
응,
위에 어른들이 정말 반겨주십니다.
음.
60, 70대 분들이 막, 아, 젊은 사람 왔다고 막 되게 좋아해 주시고요.
아, 진짜 그래야 되겠다. 그 우리 김 PD님 얘기 들어보니까 보면은 이 어르신들은 어르신끼리 놀고 젊은 세대는 젊은 세대끼리 놀고 그 어르신 얘기를 젊은 세대가 안 들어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따로 놀잖아요.
네.
그 어른 세대가 이 아래로 내려오든지 아래 세대들이 어른 쪽으로 다가가든지 이게 되지 않으면 우리 사회가 지금 뭐 그런 데서 오는 분열이나 이런 어떤 대결, 뭐 대치 이런 게 심각하지 않습니까?
아, 크죠. 전 너무
그게 뭐 이념적으로 이렇게 되고 하고 해서
가슴 아픈 게 노인분들이 집에서 만약 어떤 이야기를 했는데 가족들이 아우 아빠 그거 아니에요.
예, 예, 음, 음,
아빠 뭐 어디서 이상한 유튜브 보더니 뭐 이상한 얘기하고 막 그래.
음, 음.
이러면은 이분은 자기랑 얘기가 통하는 사람을 찾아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들끼리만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는 요즘 젊은 애들은 진짜 이상한 것 같아.
계속 그 사람들끼리
요즘 애들은 좀 더 강화되고
더 강화가 막 될 거 아니에요. 동종교배 하면서 막,
애들 막 불구죽죽한 것 같은데 애들이.
음,
<laughs> 근데 이게 또 슬픈 게 노인 세대만 그런 게 아니고 젊은 세대는 또 뭐가 있냐면 전 요즘 되게 20, 30대들이 연애를 안 하는 게 남녀 간의 어떤 서로 의견차가 심한데 각자 자신들만의 커뮤니티 안에서만 서로 막 얘기를 하고.
젊은 세대도 그래. 성별로도 그래요.
그렇죠.
음.
근데 이게 외로움을 자초하는 거죠.
서로 외로움을 자초하는 거네. 음.
저 사실 제가 탁구 치면서 크게 배운 것 중 하나가 <laughs> 뭐냐면요. <laughs> 제가 탁구장 갔더니 정말 좋은 어른이 있어요. 이분이 저 같은 초보하고 정말 친절하게 공 잘 받아주시고 막 잘 가르쳐주시고 막 되게 너무 좋은 분이에요. 근데 어느 날 <laughs> 대선이 끝났는데 이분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내가 나하고 완전 반대 정치적 성향을 갖고 있었네.
어, 어.
근데 저는 이분하고 지금도 너무너무 친하거든요.
응.
같이 밥 먹고. 왜냐?
아, 탁구라는 그 매개체가 있구나.
제가 탁구 치면서 느낀 게 정치적 성향이 뭐가 중요해요.
음, 음,
사람이 좋으면 그만이지. 저는 우리가 그런 걸로 사람을 자꾸 안 나눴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젊은 남녀도 마찬가지예요.
음.
제가 어떤 쪽 성향이 있고 얘가 있던 쪽, 그게 뭐가 중요해요. 만나보면 어쩌면 설레는 사람일 수 있고 내 마음이 가는 상대일 수 있거든요.
아예 안 만나니까 요즘은.
그러니까
다르면 아예 안 만나니까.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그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면 먼저 정이 들 수 있거든요.
음,
저는 그 어르신이 그랬어요.
음,
저하고 탁구 치면서 먼저 정이 들고 그 다음에는 정치 성향 알고 나서 아무 상관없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온라인에서만 관계를 하다 보면 처음부터 너무 선명한 거죠.
어,
그리고 그 안에서만 만나게 되니까.
음,
그리고 괜히 다른 쪽에 가서 바보 되기 싫으니까 함부로 그쪽에 안 가고. 전 이게 노인 세대건 젊은 세대건 다 지금 같이 외로워지고 있는 게 아닐까.
어, 음. 그리고 이번에 내신 책이 이제 외로움 수업인데 그 수업을 어디 가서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사실 내가 외롭잖아요. 그건 내가 뭔가에 상처를 받았다는 뜻이라고 생각해요. 회사 사람들 다 회식 가는데 안 쫓아가고 내가 혼자 빠져.
음, 음,
그거는 내가 그 직장 관계에서 뭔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렇겠죠.
내가 친척들 다 명절에 모이는데 나 그냥 뭐 일 있다고 안 가.
음,
그건 내가 실은 친척들이 하는 말에 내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인 거예요.
음,
자, 그럴 때 오는 외로움은 일단 먼저 반겨주셔야 됩니다.
음. 아, 그럼 극복 대상이 아니에요?
절대, 절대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절대 죄책감 가질 필요 없어요.
음.
그거는 내가 이제는 나를 좀 챙겨야 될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음,
외로움이 찾아왔다는 건 사회적 관계에서 내가 뭔가 상처를 받은 거고 이제는 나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시간으로 여기고 나를 좀 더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근데 외로울 때 잘 외로워야 됩니다.
음,
외로울 때 고통을 기피해서 손쉬운 쾌락을 찾으면 어떤
예. 중독되죠.
그렇죠. 뭔가에 의존하게 되고 중독으로 갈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외로울 때 나는 무엇을 할 때 즐거운 사람인가를 찾아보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이 즐거움의 기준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나의 즐거움이 타인의 괴로움이 되지는 않은가.
아,
둘째, 지금의 즐거움이 훗날 괴로움이 되지는 않는가.
나의 괴로움.
예. 셋째, 지금은 어려워도 훗날 쉬워지는가.
아하,
그러니까 내가 막 즐겁다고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괴로움이 된다면 그거는 좋은 취미는 아니죠.
예를 들어 뭐 피아노를 막 치는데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막 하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나는 막 그 카드 게임 해가지고 돈 따서 즐거운데 누구는 돈을 잃어서 괴롭다면 그것 또한 좋은 취미는 아니고, 지금 내가 막 뭔가를 하는데 그것 때문에 하다가 훗날 내가 <laughs> 내 건강이 만약 해치는 어떤 즐거움이라면 그것도 좋은 즐거움 아니고, 저는 독서가 그렇고요, 탁구가 그렇고요, 줌바 댄스가 그렇고요.
그것도 그렇죠. 그거 하다가 훗날을 기약할 수 없으면, 음, 어, 아, 해도 안 끼치고,
처음에는 어려워요.
어허,
독서 처음부터 책 잘 읽는 사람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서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문해력이 늘면서 쉬워지면서 재밌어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탁구장 갈 때 괴로워요.
쉬워지면서 재밌어지죠. 음,
그런 고통을 고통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이것은 언젠가 즐거움이 된다.
음, 익숙해진다.
익숙해진다.
아,
자, 이래야지 처음서부터 난 그냥 지금 당장 내가 뭘 했더니 즐거워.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시대는 참을성을 잃어가는 시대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외로울 때도 실은 이걸 좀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 참아내야 되는 어,
이 외로움을 나는 외로움이 싫어. 그래서 얼른 스마트폰에 들어가서 난 지금 외롭고 괴로우니까 나 자신에게 보상을 줘야 돼. 그래, 명품숍에 들어가서 뭐 한번 지르자.
또 뭐 유튜브 가서 재밌는 거 봐야 돼.
뭐 한번 보자. 그러니까 막 뭔가 나는 안 외로워. 그래, 내가 이 사람들하고 막 지금 온라인에서 막 뭔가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안 외로워. 쟤가 나쁜 놈이네. 그래, 우리 다 쟤 혼내주자. 막 안 외로워. 아니라는 거죠.
음,
저는 외로울 때 가만히 나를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음,
좀 자극으로부터 조금씩 이렇게 거리두기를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김 PD께서 얘기하신 것 중에 어찌 보면 외로움이라는 것은 나에게 주는 상이다. 애를 이제 자녀를 다 키우고 그 혼자가 된 이제 그 엄마가 외로움을 느끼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예.
다 출가하고 그게 잘 키웠다는 그 상으로 받는 거다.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뭐 직장을 이제 그만두면 또 외로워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평생 돈 벌고 고생했고 그걸 잘 마쳤다는 거에 대한 그 징표로 외로워지는 거다.
했고, 그렇죠. 예. 네.
그 외로움 상을 받아야 된다.
<laughs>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외로워지면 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죠.
어,
말씀하신 것처럼 상이고 제가 그런 얘기를 이제 어디 가서 했더니 어떤 분이 이제 댓글에 남기셨더라고요. 자기 실은 딸들이 이제 대학 가서 처음에는 딸들 자취집에 가서 막 도와주고 그랬는데 애들이 막 좋아했는데 언젠가부터는 애들이 이제 조금 이제 오는 거 싫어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연락도 없고 그래서 이제는 외로워져서 너무 힘들었는데 피디님 그 말씀 듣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아, 아이들이 나의 도움 없이도 잘 살 수 있는 건 내가 아이들을 잘 키웠다는 증거잖아요.
그렇죠. 싫어하죠. 응. 음, 음, 음. 얼마나 좋아. 대견하고. 그렇죠.
<laughs> 이걸 상으로 받아서 되게 반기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외로움을 재해석해야 되겠네, 스스로.
이제는 저는 새롭게 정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외로운 시간을 견뎌내고, 그리고 그 견뎌내는 과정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 그런 걸 찾아서, 하는 거, 좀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하는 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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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렇게 내가 잘 외롭잖아요. 내가 잘 외롭고 나면 그동안 좋은 취미 활동하고 탁구라든지 줌바 댄스라든지 피아노 같은 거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걸로 인해서 만나게 되는 새로운 친구들이 생기잖아요.
네. 음, 어.
새로운 관계가 생기고 이제는 안 외로워지는 거죠.
아, 좋아하는 일을 하면 관계가 생기겠구나.
그렇죠. 그 좋아하는 일을 하는 다른 사람들과 만나게 되니까.
음,
예.
음, 오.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이런 반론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우리 김 PD는 뭐 시간도 되고 돈도 여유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이 되니까 가능한데 그런 여건이 안 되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자, 이게 물론 어떤 분들은 야, 그거 되게 배부른 소리야.
응.
그건 소수에게나 가능하지.
아니 학교에서 가르치고 이런 거 책 쓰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선생님, 이제 100세 시대잖아요.
응.
많은 분들이 괴로워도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회사를 다녀야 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어떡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응. 응.
이제는 그 괴로움을 참으면서 일을 하기에는 남은 노후가 우리가 너무 길다는 거죠.
어.
어떻게든 그 일은 하시면서요.
응.
저도 그랬어요. 저는 회사 다니면서 책 쓰고 강의를 다니면서 뭔가 세컨 커리어를 찾았거든요.
응.
지금 하는 일을 하면서 그래도 여유 시간에 뭔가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운 사람인가를 찾아보는, 그렇죠.
모색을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저는 50, 60에 일을 그만두고 저는 아니요.
그런 건 누구에게나 가능하다.
누구에게나 가능하진 않은데요.
응.
적어도 노력은 저는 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 퇴직을 하고 싶은데 지금 여건이 상황이 난 도저히 그렇게 안 된다.
네. 네, 네, 네.
그런 사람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에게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좀 할 얘기가 있나요?
그렇죠. 저는 명퇴를 고민하던 시점에 제가 해본 게 서점에 가서 가계부를 산 거였어요.
네. 네. 아.
가계부를 사서 한 달 동안 저의 그 수입과 지출 내역을 한번 쫙 한번 그걸 해봤습니다.
네. 어.
퇴직을 한다는 건 고정 수입이 없잖아요.
음.
자, 이럴 때 중요한 거는 나의 고정 지출이 얼마인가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수입을 한 몇 달 정도 평균을 내보고 얼마 정도가 그래도 내가 그러니까 회사 월급 말고 다른 일로 벌어들일 수 있는 그 다음 세컨 커리어에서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얼마 정도 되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고요.
어. 어. 음.
자, 그럼 이것을 퇴사한 2년, 3년 전서부터 미리 해보는 겁니다.
아. 어. 음. 음.
미리 가계부를 한 2, 3년간을 내가 3년 후에 퇴사하겠어 라는 목표가 있다면 지금서부터 가계부를 써보세요.
음. 음. 음.
자, 그리고 그 3년 동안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수입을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해보고요.
음.
그리고 지출을 어디를 줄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는 거죠.
아.
그리고 요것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
음.
자, 국민연금 내가 몇 년 후에는 받고 퇴직연금 얼마에 수입이 얼마 정도는 될 것 같고, 그리고 내가 회사 다니면서 이를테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책을 쓰면서 강의를 하면서 부수입이 얼마 정도가 이렇게 들어오는지를 봤거든요.
음. 음.
그걸 맞춰보는 건데요.
음.
가계부를 쓰는 이 연습을 해봐야 우리가 노후에 경제에 대한 어떤 고민이 줄어듭니다.
그렇죠.
네.
월급 같은 게 고정 수입이 없어지니까.
없으니까. 예. 그래서 저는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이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일단 가계부부터 한번 써보는 겁니다.
어. 음. 아. 그런 작은 준비들이 필요하겠네요.
필요하죠. 예.
맞아요. 이제 시간이 다 됐는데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 하셨어요.
네.
행복은 작은 틈과 빈도에서 온다.
네.
요에 대한 답변으로 오늘 좀 마무리 말씀 겸해서 좀 해주시죠.
저는 항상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저는 어렸을 때는 막 대박 드라마 연출하고 회사에서 막 보너스 받고 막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게 다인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아.
퇴직하고 깨달은 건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고요. 오히려 여러 사람 만나서 막 왁자지껄하게 막 그 멋진 레스토랑 가서 막 회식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을 얼마나 잘 보낼 수 있느냐.
음. 음.
거기에 노후의 행복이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참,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외로움이 화두인데, 우리 그 아주 절대 고독의 극한의 외로움을 <laughs> 겪어본 우리 김 PD께서 깨달은 바를 이렇게 어제 그제 오늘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네.
예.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최근 외로움 수업을 출간한 김민식 PD였습니다.